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217270, 코드번호 217270 넵튠, 바로 넵튠이라는 기업입니다. 사실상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변동성이 물론 있기는 있었습니다. 지난 3월달 3,000원대를 필두로 해서 11월달까지 15,000원, 거의 단기적으로 400%가 넘는 상승세가 연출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15,000원대에서 43,000원대까지 엄청나게 큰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다가 눌렸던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 기업은 과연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종목인지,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변동성을 형성해 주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의 개요 좀 알아보도록 할 텐데, 해당 기업은 게임 산업 중 모바일 게임 산업 시장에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해당 기업의 주역 사업 분야로는 모바일 게임의 제작이고요. 연결 종속회사는 소셜 카지노 게임, MOBA, RPG, 퍼즐, 디펜스 장르 등을 개발 및 서비스하고 있다고 합니다. 넥스포츠를 설립하여 e스포츠와 MCN, 즉 multi channel networks, 다중 채널 네트워크 사업 등으로 투자 및 새로운 사업 영역을 개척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 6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기준 매출액은 14.9% 증가를 하였고요. 영업손실은 34% 감소, 당기순이익은 흑자 전환이 되었는데 2016년 하반기 카카오 프렌즈 IP와 결합한 프렌즈 사청성 포 카카오 게임을 출시하여 양대 마켓 다운로드 1위를 차지하고 최고 매출은 iOS 5위, AOS 22위를 차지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라인, 픽사타워 화물한붓 그리기 퍼즐은 일본에서 출시하여 출시 직후 양대 마켓에서 다운로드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 기업 게임 장르 쪽에 편입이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그 밖에 다른 쪽으로 상승폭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포지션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다른 쪽의 분위기가 무엇이 있는지를 조금 체크를 해 보았더니 바로 크래프톤과 관련된 기업들이 지난 11월 말부터 고개를 들어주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즉 내년 상반기 상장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인기게임 배틀그라운드의 제작사인 크래프톤과 관련된 기업들이 상승세를 연출해 주고 있었다라는 거고요. 바로 이 넵튠이 크래프톤이라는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부각이 되어 단기적으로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뭐 통상 상장까지 한 1년 정도 걸리는 것을 비교했을 때 크래프톤이라는 기업은 준비한 지 반년 만에 상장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최대 IPO 기업 중에 하나라고 지금 손꼽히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고개를 들어주는 이 종목 추가적으로 얼마나 흐름을 형성해 줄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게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눌리고 있는 폭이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관련된 크래프톤과 관련된 이슈가 다시 한번 나오는지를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크래프톤 관련된 종목군들이 사실상 넵튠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뭐 SNK라든지 추가적으로 관련 있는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을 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시점에서 중국 시장에서 일단 우리나라 게임을 받아들인다라는 한한령이 좀 풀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게임 회사들에 대한 분위기 긍정적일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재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